아이씨. 아이씨, 분명 여기다 뒀는데? 아이씨, 미쳤나 저기. 아, 늦었다. 아씨, 아, 설마. 아이씨, 진짜 이거 죽여놔라, 씨. 아.
아! 미쳤어, 왜 이래?
미쳤구나, 네가.
뭐가?
야, 내가 입지도 않은 옷이 왜 빨래방에 들어가 있어? 게다가 여기 김치 국물까지 다 묻어가지고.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언니가 입고 까먹었나 보지.
나 이거 그저께 세탁소에서 직접 찾아온 거거든?
아니 뭐, 아니 형제 자매끼리 같이 사는데, 에? 옷도 좀 빌려주고, 에? 좀 빌려 입고, 에?
그래서 뭐?
응.
말은 했냐? 말은 하고 빌려가야 될 거 아니야.
미리 말하면 안 빌려준다고 할 거면서.
응, 당연하지. 야, 네가 입고 나갔다 오면 옷이 이렇게 다 망가지는데 이걸 빌려주는 세상에 미친년이 또 어디 있겠냐? 어? 내 블라우스랑 내 원피스, 게다가 그 가방까지 네가 해먹은 게 대체 몇 갠데?
아이, 그거야 뭐.
멍청하고 산만하고 부주의하고 널 뭘 믿고 빌려주냐? 어?
아이, 그게 동생한테 할 소리냐?
어, 동생이니까 할 소리다. 너 그리고 이거 몰래 입었으면 그냥 입으면 되지. 그걸 왜 세탁바구니에 숨겨놓는 건데? 어? 야, 이거 드라이해야 되는 옷이야.
아, 무슨 드라이를 해. 대충 손빨래 하면 되지.
너 이거 얼마짜리인지 알고 하는 소리야?
저번에 쇼핑몰에서 산 거 아니야?
쇼핑몰 웃기는 소리 하고 있다. 나 지난번에 보너스 받아가지고 엄마랑 백화점 가서 산 거라고. 나도 아까도 못 입었어 이거.
아, 몰라 몰라. 나 돈 없어.
돈이 없으면 그냥 얌전히 처입든가. 너 암튼 오늘 세탁소에 꼭 맡겨라.
음, 나 돈 없어.
음, 나도 이제 너한테 용돈 안 줘. 뭐? 네 용돈의 절반을 내가 주고 있는 거 알고 있냐? 너가 불쌍한 대학원생이라 가지고 내가 얼마 받지도 않는 월급에다가 쪼개가지고 보태고 있는데, 아, 진짜 기가 막혀가지고 씨.
아니, 아, 공부한다고 알바도 못하는데.
뭐? 꺼져. 야, 너는 맨날 공부한다면서 맨날 게임만 하냐? 어? 너 지금 시험 기간이 또라이야.
저 쫌생이가.
뭐, 쫌, 쫌생? 쫌생이?
그래, 쫌생이. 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쫌생이처럼 생겼어.
야, 너 지금 언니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진짜?
야, 그러니까 네가 남자친구가 안 생기는 거야.
야, 씨. 야, 미친, 너 말 다 했냐? 너, 너도 막, 뭐, 나라!
뭐, 뭐,
이거 넣으라고!
야, 뭐, 머리 다 빠진다.
아, 진짜! 아, 머리 다 빠진다고! 야, 내 머리 보고 싶냐?
야, 이
아, 진짜!